어느 작은 마을에 한 오래된 집이 있었습니다. 그 집은 평소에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외진 곳에 위치해 있었고 주변 사람들은 그곳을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바로 그 집이 귀신이 나오는 집이라 불렸기 때문입니다. 몇 년 전 그 집에 살던 가족에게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간혹 사람들이 그 집에 들어갔다가 실종되거나 이상한 일을 겪고 돌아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호기심이 많은 대학생인 수영과 그의 친구들은 오히려 이런 소문에 더 큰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들은 방학을 맞이해 특별한 경험을 해보고자 그 집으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여름밤 그들은 손전등과 카메라를 챙겨 들고 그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 그곳은 상상했던 대로 을씨년스러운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문짝은 삐걱거렸고 창문에는 먼지와 거미줄이 가득했습니다. 수영과 친구들은 집 안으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듯 했습니다. 그저 낡고 오래된 가구들과 텅 빈 방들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집을 둘러보던 중 수영은 2층으로 이어지는 계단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마치 층계 아래에서 누군가 속삭이는 듯한 소리였죠. 친구들은 겁에 질렸지만 수영은 오히려 그 소리를 향해 다가갔습니다. 소리가 점점 더 크게 들려왔고 그녀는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2층에 도착했을 때 수영은 복도 끝에 있는 문이 살짝 열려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재빨리 친구들을 불렀고 그들은 문을 조심스럽게 열었습니다. 그 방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다만 벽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걸려 있었는데 그것은 분명 이 집에 살았던 가족의 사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그 사진 속 인물들이 조금씩 움직이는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쯤 되자 친구들은 겁이 나기 시작했고 돌아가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수영은 그 방을 더 조사해 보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방 안에 쌓여있던 먼지를 털어내며 천천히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다 바닥에 떨어진 낡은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그 일기장은 이 집에 살았던 소녀가 쓴 것이었고 일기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일기에는 소녀가 매일 밤 어떤 이상한 여자를 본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여자는 항상 소녀의 침대 옆에 서 있었고 그녀를 어딘가로 데려가려고 손짓했습니다. 소녀는 이를 무서워했고 부모님께 이야기했지만 아무도 그녀를 믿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그 여자가 다시 나타났고 소녀는 그 후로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수영은 이 일기장에서 느껴진 깊은 두려움과 비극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친구들은 당장 집에서 나가자고 했지만 갑자기 문이 스르륵 닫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모두가 깜짝 놀라 돌아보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순간 방 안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졌고 한기가 몸을 스쳤습니다. 수영과 친구들은 서둘러 집을 빠져나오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계단을 내려가던 중 그들은 무언가에 발이 걸려 넘어졌습니다. 바닥을 보니 그곳에는 그들이 들어오기 전에는 없었던 오래된 인형이 있었습니다. 인형은 마치 누군가가 그들의 행동을 지켜보기라도 한 것처럼 그 자리에서 그들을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여름밤의 모험은 그렇게 끝이 났지만 그날의 경험은 수영과 친구들의 머릿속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 후로도 그 집을 다시 찾는 일은 없었고 수영은 그 마을을 떠날 때까지도 항상 그날 밤의 기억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언젠가 그 집이 철거될 때 수영은 마지막으로 그곳에 가보았습니다. 집은 오래되어 이제는 버티기 힘들어 보였고 마을 사람들은 그 누군가의 응어리를 풀어주기 위해서라도 집을 허물자고 했습니다. 그날 밤 수영은 자신이 발견했던 일기장을 마을회관에 기증하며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안식에 들길 바래. 그 후로 집에 대한 소문은 점점 잦아들었고 사람들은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야 그 사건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영에게 그날 밤의 기억과 소녀의 일기장은 그녀가 잊을 수 없는 한여름의 오싹한 경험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포썰은 일반적으로 갓 결혼한 부부가 새로운 집으로 이사하면서 시작됩니다. 이 이야기는 그저 단순한 이사 경험으로 시작하지만 이야기의 전개는 점차 긴장감과 공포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 부부는 서울 외곽에 위치한 다소 오래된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입주 첫날, 그들은 이웃 주민들이 전해준 호박죽을 나눠 먹으며 새로운 생활에 대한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날 밤부터 이상한 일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밤이 깊어가자 안방에서 낮은 소리로 누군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라고 생각한 부부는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친환경 LED 시계가 밤 2시를 가리킬 때쯤 그 속삭임은 점점 더 뚜렷해졌고 마치 바로 옆에서 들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남편은 침대에서 일어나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조심스레 걸어갔습니다. 그는 안방 옷장 안에서 소리가 난다고 느꼈고 그곳을 확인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옷장 문을 열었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 순간 불현듯 형체가 분명치 않은 그림자가 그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내에게 돌아온 남편은 이를 착각이라며 넘겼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 주방에 이상한 흔적이 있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부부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오래된 사진이 올려져 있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지금의 부부가 사는 아파트였고 그 앞에서 한 무리의 사람들이 웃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부는 그 사진 속 사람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일련의 이상한 현상은 더욱 빈번해졌습니다. 부엌에서는 자주 그릇이 떨어졌다 치워져 있었고 거실 TV가 저절로 켜져 이전에 본 적이 없는 오래된 드라마가 재생되곤 했습니다. 부부는 점점 더 많은 시간을 불면의 밤속에 보내야 했고 매일매일 긴장이 쌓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는 저녁을 준비하던 도중 누군가 그녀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목소리는 매우 익숙했으나 동시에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음색이었습니다. 그녀는 공포에 휩싸였지만 그저 피곤함 때문이라고 넘기려 했습니다. 부부는 그 이틀 후 집의 미신과 관련된 물건들을 놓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 진언과 부적을 집안에 배치하고자 했고 이는 잠시나마 평화를 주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부부는 같은 악몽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들은 아파트 화재로부터 도망치려 했고 그 과정에서 검은 연기에 숨이 막혀버렸습니다. 깨어난 후 그 꿈의 여운은 너무나도 생생했고 두 사람은 언젠가 사건이 터질 것만 같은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끝내 그들은 이사를 결정했습니다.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집을 둘러보던 중 벽지 아래 숨겨져 있던 오랜 신문이 발견되었습니다. 그 신문에는 이전 거주자가 불행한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기사가 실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제목 아래 부부가 발견했던 그 오래된 사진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다시는 그 아파트에 돌아가지 않겠다고 다짐한 채 부부는 그곳을 떠났습니다. 이웃 주민들은 당시에 그들이 남긴 짧은 메모와 함께 몇 주 동안 아무도 들어가지 않는 아파트의 창문에서 누군가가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공포는 그렇게 또 다른 이야기로 전해져 내려갔고 부부는 새로운 시작을 꿈꾸며 조용히 삶을 이어갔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몇 해 전 친구들과 나는 제주도로 여행을 갔다. 일상의 스트레스를 벗어나 자연 속에서 힐링하고자 한 여행이었다. 우리는 인터넷에서 아담하고 평이 좋은 한 게스트하우스를 예약했다. 그곳은 조금 외진 곳에 있었지만 조용하고 평화로워 보였다. 주인 할머니는 친절해 보였고 방도 아늑했다. 첫날 저녁 우리는 근처 바닷가를 산책하고 돌아와 피곤한 몸을 이끌고 잠에 들었다. 그런데 한밤중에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툭, 툭, 툭. 반복적인 두드리는 소리는 마치 방문을 두드리는 것 같았다. 친구 하나가 소리의 근원을 찾아보겠다고 나섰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혹시 바람 소리였겠거니 하고 다시 잠에 들려는 순간 이번엔 분명히 들렸다. 툭 하고 우리 방 창문에 무언가 부딪히는 소리. 겁에 질린 우리는 누군가 장난을 치고 있는 게 아닌가 불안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아무 일도 없었던 듯 할머니는 미소로 우리에게 아침 식사를 내오셨고 우리는 잠깐 동안 어젯밤의 일 헛것이었을 거라고 안심하려 했다. 그러나 그날 밤 더욱 기이한 일이 벌어졌다. 새벽에 화장실을 가기 위해 잠에서 깬 나는 복도 끝에 희미한 불빛을 보았다. 게스트하우스에 낡은 전구가 깜빡거리고 있었다. 나는 불이 꺼질까봐 얼른 일을 마치고 방으로 돌아가려 했다. 그런데 복도를 지나치다 살짝 열린 창문에서 무언가 보였다. 사람이었다. 창밖에서 안을 들여다보는 여자의 얼굴. 삽시간에 등골이 오싹해졌다. 머릿속이 하얘진 나는 급히 방으로 돌아와 친구들을 깨웠다.
친구들은 그 이야기를 듣더니 무섭게 내뱉은 말했다. 장난치지 마. 농담할 때가 아니잖아. 나는 떨리는 몸을 가누면서 확인시켜주고자 창가로 친구들을 데려갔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다. 우린 창문을 잘 잠그고 다시 누웠지만 그날 밤 잠을 이루기 어려웠다. 아침 식사 시간 우리는 주인 할머니께 조심스레 어젯밤 일을 말씀드렸다. 할머니는 한숨을 내쉬며 옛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사실 몇 년 전 이 게스트하우스에서 여자 손님 한 명이 실종된 일이 있었단다. 그날 밤 폭풍우가 몰아쳤고 여자는 그만 말을 잃고 바다로 휩쓸려갔지. 아직도 그녀의 혼이 이 집을 떠돌며 방문자를 찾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우리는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남은 일정 동안 우리는 애써 아무 일도 없는 듯 행동하며 여행을 마쳤지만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친구와 나는 서로 눈빛만 주고받았다. 우리의 경험이 단순한 오해였을지라도 그 게스트하우스의 기억은 결코 잊을 수 없었다. 그리고 제주는 그 후로도 우리에게 오싹한 매력으로 기억에 남았다. 이후로 우리의 제주 여행 얘기는 친구 사이에서 전설 같은 이야기가 되었고 가끔씩 누가 농담 삼아 나지막이 중얼거린다. 그 창문 밖에 누가 없다는 걸 진짜 알 수 있을까? 우린 모두 비밀을 간직한 듯 웃으며 그 기억을 다시 떠올린다.